예전에는 노트북에서 가성비하면 레노버, 한성 같은 브랜드가 먼저 떠올랐는데요. 요즘은 HP를 최고로 뽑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HP가 작년 모델에서 모델명이나 스펙만 조금 변경해서 2023년형으로 출시한 모델들인데요. 굳이 왜 같은 스펙의 제품을 다시 출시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상당히 좋기 때문이죠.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HP 게이밍 노트북 3가지 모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HP OMEN 16K0123TX 모델입니다. 인텔 12세대 i5 12500H에 TGP 140W RTX 3060 탑재 모델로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FHD 해상도에 300니트, sRGB 100%, 144Hz 주사율을 갖춘 무난한 스펙입니다. 512기가 SSD에 16기가 램을 장착하고 윈도우 11까지 포함된 가격이 현재 114만원으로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12세대 i5에 TGP 140W RTX 3060 모델은 작년에는 없던 모델인데 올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 하위 모델인 빅터스를 살 이유가 없을 듯합니다. 조금 더 높은 CPU 성능을 원하신다면 동일 스펙의 CPU만 i7 12700H인 모델이 현재 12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두 번째는 HP 빅터스 16D1206TX 모델입니다. 사실 조금 전에 빅터스를 살 이유가 없다고 말하긴 했지만 꼭 100만원 이하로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해야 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인텔 12세대 i5 12500H에 TGP 100W RTX 3060 탑재 모델로 디스플레이는 처음 소개해드린 오멘과 동일한 스펙입니다. 다만 기본 메모리가 8기가이고 윈도우 미포함 모델이기 때문에 셀프로 램 업그레이드 및 윈도우 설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최대 할인 적용 시 87만원이라는 가격은 모든 부분을 상쇄하고 남습니다. 100만원 이하로 RTX 3060급 게이밍 노트북을 알아보면서 램 업글, 윈도우 설치 등 작업을 셀프로 하실 수 있거나 시도해보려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HP OMEN 16 N0094AX 모델입니다. 최근에 한번 소개해드린 제품이긴 하지만 정말 가성비가 말도 안 되는 제품이고 아직 할인이 적용되고 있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라이젠 5세대 6800H에 TGP 150W RTX 3070 Ti를 탑재한 모델로 16.1인치 QHD 해상도 디스플레이에 윈도우 11까지 설치된 제품을 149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가성비라고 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사실 꼭 최신 스펙의 RTX 4000번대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는 분이 아니라면 이 제품이 현재 가성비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오늘 새벽에 갑자기 특가로 뜬 제품 하나 더 알아보겠습니다. MSI GP66 RTX 3080 모델인데요. CPU가 인텔 11세대 모델이긴 하지만 RTX 3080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이 이 정도 가격에 풀린 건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현재 쿠폰 카드 할인 모두 적용하면 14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